천칠백육십이 년 여덟 살 소년이 아버지의 죽음을 지켜봅니다. 뒤주에 갇혀 팔 일 만에 죽어간 사도세자. 그 아들이 바로 정조입니다. 십사 년 후 그가 왕위에 오릅니다. 즉위 첫날 정조가 선언합니다. 나는 사도세자의 아들이다. 아버지를 죽인 세력들이 떨기 시작했죠. 하지만 정조는 복수 대신 개혁을 선택합니다. 규장각을 세워 젊은 인재들을 키웠고 신분에 상관없이 능력으로 등용했습니다. 정약용, 박제가, 이덕무, 조선 최고의 학자들이 그의 곁에 모였죠. 수원화성을 건설해 새로운 도시를 만들고 아버지 요를 최고의 명당에 모셨습니다. 조선의 르네상스가 시작된 겁니다. 하지만 천팔백 년 정조가 갑자기 죽습니다. 사십팔 세, 독살설이 지금도 떠돕니다. 그의 죽음과 함께 조선의 마지막 희망도 사라졌습니다.